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몽문총휘 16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한자로 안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별명 이 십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러기 안자의 별명의 10가지의 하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몽골 문자로 보면은 이 아구라치, 이 가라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아가 되겠습니다. 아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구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점이 있는 두 개의 독특한 표기라 이렇게 대문자로 표기를 해서 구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라가 되겠습니다. 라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이렇게 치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치가 이렇게 표기해서 아구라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위쪽이 이렇게 이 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점이 두 개가 있는 이 대문자의 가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라가 되겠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또 점이 두 개 있는 이렇게 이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표기가 돼서 이 구로 이 대문자의 이 G로 표기를 해서 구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구라치 이 가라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 만주 문자로 보면은 아인투 이 니옹 니아 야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위쪽에 표기가 아가 되겠습니다. 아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리가 표기가 됐습니다. 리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바로 이제 아래쪽에가 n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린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아래쪽에가 이렇게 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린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니와 이 오와 이 ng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니옹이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니와 오와 ng가 표기해서 니옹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니가 되겠습니다. 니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야가 표기가 되고, 자, 가장 아래쪽에 표기가 이렇게 해서 이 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린투 이 니용 니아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한자로 이 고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관 정상이 철사 과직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제 관의 이 모자에 이렇게 이제 정상이 이 철사로 이렇게 장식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로 보면은 아구라치 마라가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위쪽에 표기가 아가 되겠습니다. 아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점이 두 개 있는 이 구라 이렇게 대문자로 이 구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라가 되겠습니다. 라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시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대문자의 G가 표기가 돼서 이 아구라 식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위쪽이 이렇게 마가 표기가 됐습니다. 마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라가 표기가 됐습니다. 라가 표기가 되고, 점이 두 개가 있는 이 대문자의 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가 이렇게 표기해서, 자, 이렇게 가와 이가 표기해서 가이가 이렇게 표기해서 마라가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로 보면은 오요통고 이 마하툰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가장 위쪽에 표기가 이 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요가 표기가 됐습니다. 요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토와 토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NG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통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고가 가장 이렇게 아래쪽에가 고가 표기가 돼서 오요통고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마가 되겠습니다. 마가 표기가 되고, 이 하가 되겠습니다. 하가 표기가 되고, 이 투와 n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툰이 이렇게 표기돼서 마하툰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한자로 이 겁으로 되어 있습니다. 겁내달 때에 그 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로 보면은 이 아구리 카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점이 두 개가 있는 이 구가 되겠습니다. 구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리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리가 표기가 되고, 이 카와 이가 표기가 돼서 카와 이가 표기해서 카이가 이렇게 표기해서 아구리 카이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로 보면은 이 오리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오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리가 되겠습니다. 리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가 이렇게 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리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한자로 외겁지로 되어 있습니다. 두려워할 외자에 겁낼 겁자에 이 지가 표기해서 외겁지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몽골 문자로 보면은 이 아구리 카이 다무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위쪽에 표기가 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이 두 개가 돼 있는 이 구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구가 표기가 되고 리가 되겠습니다. 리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카가 되겠습니다. 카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카가 표기가 되고, 자, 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이가 표기가 되고 다가 되겠습니다. 다와 이 무와 이가 표기돼서 무와 이가 표기해서 이 다무이가 이렇게 표기됐습니다. 그래서 다미로 표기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이제 만주 문자로 보면은 이 오리아 담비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위쪽에 표기가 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표기가 이 리가 되겠습니다. 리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하가 되겠습니다. 하가 표기가 되고, 자, 다와 MM가 표기해서 담이 표기됐습니다. 다와 MM가가 표기해서 담이 표기가 되고, 가장 아래쪽에가 이렇게 비가 표기가 돼서 오리아 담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한자로 이 철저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철저하다는 이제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로 보면은 아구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이 두 개가 있는 이 구가 되겠습니다. 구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무와 이가 표기가 돼서 이 무이, 미가 표기해서 아구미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로 보면은 허천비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허와 이 처가 표기됐습니다. 처와 애매음가가 표기가 돼서 첨이 표기가 되고, 가장 아래쪽에 이렇게 비가 표기가 돼서 허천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